안녕하세요, 윳자입니다. 이번 영상은 순정만화특전 리뷰 영상이에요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, 윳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만화책을 좋아해요. 순정 만화를. 그래서 여이샤. <laughs> 어 뭐야? 순정 만화를 좋아하는데 제가 그 중에서 한정판 그런 부록이 들어있는 그런 책들이 있어요. 우선은 어, 추락여고생과 폐인교사라는 만화책이고요. 이거 오 권이랑 그리고 이 권, 삼 권, 그리고 이거는 방과후 찻집에서 라는 그런 만화책입니다. 표지가 너무 제 취향이어서 일단 사봤어요. <laughs> 이게 초판 한정이어가지고 일러스트 카드 굿즈가 그래서 일단 사봤습니다. 그리고 빨강머리 백설공주 이십일 권이 정발이 됐더라고요. 이것도 산지 좀 꽤 됐긴 했는데 다음 권이 나온 것 같긴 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, 좀 크다. 아, 이렇게 해야 되나? 이거는 오타쿠에게 사랑은 어려워라는 그런 책이에요. 이게 팔 권이었나? 음, 팔 권. 팔 권인데 이게 한정으로 뒤에 <laughs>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. 제가 나중에 그 만화책이 많다 많다니까 만화책장을 샀거든요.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보여드릴까? <laughs> 아, 집 정리가 좀 안 됐긴 한데 일단은 한번 이것부터 까볼게요.
칼을 들고 재등장했습니다. 음. 음, 이렇게 됐구나. 야근해도 기다려줄 거라는 주인공. 바람직해. 기다려줘야지. 그럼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첫 번째 거. 어, 두 번째. 오, 꽤 두껍다. 음. 가바쿠라. 하나코. 나오랑 코. 음, 다음은 이거 빨강머리 백설공주를 한번 열어볼게요. 비 때문에 잘 안 보인다. 음. 뭐지? 아, 이게 특전이 따로 줬었나? 따로 받았던 것 같은데? 포스터를 받았던 것 같아요. 아, 맞아. 따로 받았어. 따로 받았어. 아, 잠시만요. 찾았습니다. 어, 잠깐만. 음. 음, 주인공인 백설이랑 왕자님 젠. 제가 이게 왜 두 개냐면은 제가 예전에 나라라는 잡지가 있어요. 그 빨간머리 백설공주가 이제 연재되는 그런 잡지인데 거기에 이게 굿즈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이거 받은 건 깜빡 잊고 얘를 또 사니까 이걸 또 사니까 이게 또 왔어요. 생각지도 못하게 똑같은 굿즈더라고요.
굿즈를 한번 개봉해볼게요. 아, 완전 코르크네. 일단 시라유키 백설. 백설이랑 젠 위스탈리아 맞나? <laughs> 이거 두 개. 다음은 음, 이거 방과 후 첫집에서 한번 개봉해볼게요. 제가 요즘에 좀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이런 거 개봉을 못하고 있었어요. 네. 하이, 나왔다. <laughs> 괜찮네. 번쩍번쩍거려요. 약간 앨범 하나를 사야 될 듯 합니다. <laughs> 전시해놓게 예쁘게. 이거였고, 다음은 추락여고생입니다. 어, 우선은 이 권부터 한번 열어볼게요. 투명 포토 프레임이 있다고 해요. 쇼쇼쇼. 오, 그렇구나. 이렇게 생긴 포토 프레임입니다. 그리고 이제 삼 권을 한번 열어볼게요. 삼 권. 주르르. 어? 어? 뭐지? 어, 뭐지, 뭐지? 어? <laughs> 왜 세 개가 들어있죠? 뭐지? 원래 세 개 들어있는 건가? 어, 아닌데? 어, 뭐지? 아무리 봐도 이건 대박. <laughs> 오, 대박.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
아, 뭐지? 한정 수량인데 이거. 이렇게 생긴 포토 프레임입니다. 프레임. 말도 막 헛나와. 오, 뭐지? 이건 대박. 그러면 일단 이거 오 권도 한번 열어볼게요. 이게 일러스트 북이었나 그랬을 거예요. 어, 미니 화보집이구나. 미니 화보집이래. 일단 미니 화보집이랑 같이 한정판으로 나온 오 권이고요. 열어볼게요. 짠! 그림체 진짜 예쁘죠? 생각보다 좀 재밌어요. 그리고 음, 얘는 무슨 프레임 그런 건 없네. 히히. 음, 짧게 보여드리자면 요런 거, 음, 요런 느낌? 음. 예쁜 일러스트 화보집입니다. 화집. 음. 요거는 딱히 무슨 그런 건 없어요. 얘가 추가되어 있는 것 뿐이었고, 그러면 네, 이상입니다. <laughs> 대박이야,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. 세 개라니.
바이바이.